안녕하세요. 조민현 신부입니다. 저는 평생을 천주교에서만 살았잖아요. 천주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유아 영세받고 성당 주일학교 다니고 유스그룹하고 신학교 가고 이제 신부돼서 평생 성당에서 살아서 타종교에 대해서 안다고 하지만 뭘 자세히 뭘 알 수가 없었잖아요. 근데 여기 오니까 정말 Rabbi도 같이 있고 전에 클래스에는 이만도 있었고 그리고 성공회, Anglican이죠. 성공회, 그다음에 Lutheran이죠. Lutheran도 있고, 그다음에 Baptist, 침례교 해서 굉장히 그 장로교 해서 그다음에 non-denomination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기독교 종파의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저한테는 이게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4주 동안 하는 CMIT, 그러니까 군사교육 때는 술을 못 먹게 하는데 이 랍비가 하는 말이 자기가 아무것도 모르고 술을 잔뜩 사왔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나도 입도 못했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CMIT가 끝나고 이제 phase 1, 다른 교육이 시작될 때 이제 먹을 수 있으니까 나를 불러가지고 자기가 못 먹었던 걸 같이 먹자 그러는데 제가 참 그 랍비의 그 순수함이 너무 좋았어요. 예. 그러니까 정말 그걸 안 먹고 그걸 참고 기다렸던 겁니다. 참 저 같아서는 전혀 못할 일이었는데 그러면서 그 Anglican하고 그 Lutheran들은 우리하고 쓰는 독서의 순서도 같아요. 우리 같은 lectionary라잖아요. Lectionary. 그러니까 평일 독서와 주일 독서가 있는데 그 독서의 순서도 똑같더라고요. 예. 내가 성당 가갔다가 미사를 보고 Anglican 서비스 가면은 같은 내용을 읽고 이제 하고 독서하고 복음을 하고 Lutheran은 심지어 우리 2차 바티칸 공회 이전의 걸 쓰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전통적이고 또 천주교하고 굉장히 가까워요. 그리고 천주교를 더 좋아합니다, 은근히. 그리고 어떤 그 Baptist 목사는 나한테 자기가 본래 천주교였대요. 그리고 대부분 천주교에서 다 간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천주교가 얼마나 많았는지 그러면서 자기는 그래도 Baptist 목사인데 1년에 한 번씩 그 고해성사 꼭 한답니다. <laughs> 천주교 신자라서 의무를 다한다 그래. 그래서 참 이렇게 내 자신이 넓어지는 거를 이렇게 종교에 대한 많은 걸 배우게 되는데 한 개신교 목사님, Baptist 목사님이 가르쳐 준 거에 대해 십계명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하고 잠깐 나누고 싶어요. 우리가 십계명에 대해서 하면은 다 알지만 알다가도 헷갈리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분이 이제 가르쳐 주신 건데 잠깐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.
첫째, 손가락으로 하느님은 한 분이시다 하잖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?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하잖아요. 우상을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아라. 세 가지죠. 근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세 가지니까 이 세 가지는 항상 이름이에요. 이름. 하나님에 대한 거예요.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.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아라. 이렇게 세 가지고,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또 네 번째는 주일이잖아요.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라. 사밧을 거룩하게 지내라. 다섯 번째는 아버지, 어머니, 할머니, 할아버지, 부모를 공경해라 하고 다섯 번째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해가 가시죠? 첫 번째는 하나님 한 분이시고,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우상을 만들지 말고, 세 번째는 하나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말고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나고, 다섯 번째는 부모를 공경하고, 여섯 번째는 찌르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지 말고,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렇게 손가락 두 개가 엉키잖아요. 엉키는 거는 간통하지 말고, 간음하지 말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, 세 번은 있잖아요. 총들이 되는 거, 총. 그래서 훔치지 말아라. 네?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이렇게 해서 혀같이 해서 나불나불나불 해가지고 거짓말 하는 것처럼 되고, 예? 그 다음에, 이 아홉 번째죠. 거짓말 하는 게 되고, 그 다음에 10가지는 남의 걸 탐내지 말아라 라고 해서 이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쉽게 <laughs> 외워지는 것 같아요. 저부터도. 그래서 목사님께 굉장히 감사하고 여러분에게도 나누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chaplain 교육을 하면서 진짜 미국 군대 안에 130개의 종교가 실천되고 있다고 그럽니다. 그리고 미국 육군 현역 안에만 1200 몇 명의 군종 chaplain이 있고, 저 같은 reserve에만 500 얼마가 있고, 또 National Guard에도 500여 명이, 그러니까 2000여 명이 넘는 거예요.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군종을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